우리 팀 저 믿어요. 아, 그거 먹게. 그거 먹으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겼죠 뭐. 뭐 못 이기면 로사 접어야지 뭐. <laughs> 제발 져라. <laughs> 아, 농담. 잠깐만. 심상치가 않아. 나이스, 좋았어. 이브 쓰는 법 몰라요. 나 저렇게 고급 캐릭터는 못 써요. 아, 솔직히 왜건이 더 재밌어요. 탕 타당 구른다 구른다 탕 타다다다당. 야. 축 축 탕 타당 축 탕 타당 축 탕 타당 탕탕 장전. 응, 안 가. 아이씨. 아유. 어머야, 튀어. 오케이. 우리 팀 개고수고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텐션이 내가 좋지? 발차기 있지롱. 아, 알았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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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방귀대장 뿡뿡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구데기가 됐어? <laughs> 뭐야 이거 갑옷 왜 이렇게 구려졌어? 나이스. <laughs> 혼자 떨어지면 외로우니까 같이 떨어져 준 거죠. 아이고, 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살아요. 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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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아! 그냥 오는 걸 못 때리냐? 아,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음악 소리 안 커요? 음악 소리 클 것 같은데. 어머야. 아, 우리 팀 어디 갔어? 나 2대1로 싸우라고? 나쁘진 않은데 위험한데? <laughs> 아니, 나 2대1로 싸우라고? 아, 인게임 소리야? 근데 이거 인게임 소리 끝까지 다 올린 거예요, 이게. 아, 딴 거 하면서 듣고 있어서 그닥. 님이 제일 나빠요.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우리 팀하고 불협화음인데? 나 2대1로 쳐맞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이거. <laughs> 뭐 하는 거야? 지뢰 열심히 깔고 있는데 <laughs> 아무짝에 쓸모 없는데? <laughs> 아, 우리 팀 해! 아, <laughs> 우리 팀. 뭔지 알겠어, 우리 팀. 어떤 유형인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이거는 2대1이라고 생각해야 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내 저렇게 지뢰를 열심히 까는 사람은 진짜 처음 봤다. 아, 볼게요. 아, 이거 나 잘못 눌렀어. 이거 제가 데빌 레인저를 먹었거든요? 데빌 레인저 먹고 점프를 눌렀어. 근데 아래에 있는 네오 무기를 먹었어. 괜찮, 괜찮. 페페 승승승. 괜찮, 괜찮. 아, 그거 드세요. 대충 이런 거 먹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인디언, 투 인디언이야? 속도가 많이 느리네. 아이고, 라인하르트다. 아, 망했다. 저거 겁나 상향 먹었던데.
울팀 나이스! 미끼 좋았어. 아, 그거 건들지 마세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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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아유, 야, 이게 막힌다고? 아, 야, 드루이 붙었다. 아이고. 어우. 오, 울팀 잘해. 울팀 서포트 잘해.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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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고, 아, 개돌하게? 뭐, <laughs> 나쁘지 않아. 내가 2대1로 막고 있으면은 좀 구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팀? 당구가 강화 높으면 데미지 세짐? 안 세져요. 게이지가 빨라져요. 스킬 강화는 데미지를 세게 해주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스킬을 빠르게 차게 해주는 거예요. 오, 울팀 잘해. 아이고. 어후. 야, 울팀 깡패인데? 두둑 두둑. 아, 나 왜 위치를 못 잡겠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도! 뭐야, 갑옷 스킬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르겠. 아, 이건 제가 세이브 먹을게요. 세이브 <laughs> 들고 지면 안 되지. 아, 네, 안녕하세요. 뭐야? 아이고, 발키리? 발키리랑 제가 뭔데? 아이고.
갑옷 먹고. 가도 되는데. 아, 저기. 오케이, 떨구고. 오케이, nice. 좋아. 이제 뒷공만 눌러? Nice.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오, 좋아졌네. 아이고, 뒤에 때렸는데. 우리팀 좋아, 좋아. Nice, nice. 아, 우리팀 라인하르트 믿음직해 아주 그냥. 요번에 상향 먹어가지고 좋네요. 어이구. 무기 스킬. 아이고. Nice! 날려버려! Nice! 날려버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려버려! 저거, 아이고. Nice! 오, 진짜 페페승승을 해버렸네? Good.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